오늘은 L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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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H 다 LH, LH 특집. 이걸 안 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앞만 봐도 아 드시는 것 같은데 저 커피를 안 먹습니다. <laughs> 커피 먹으면 잠이 안 와가지고 물 먹고 있습니다. 물. 그러면 시작해보겠습니다. 통합공공임대주택 처음 들어보시죠? 남양주 그래가지고 되게 먼 데인 줄 알았어요. 찾아보니까 안 멀더라고요. 그래서 가지고 왔습니다. 또 통합공공임대주택이라는 게 처음 보는 유형이기도 하고 해서 선택을 해봤어요. 국민임대, 뭐 영구임대, 행복주택, 재개발임대, 뭐 임대주택 종류가 엄청 다양하고 복잡하니까 통합해서 통합공공임대주택이 나왔다. 그냥 이렇게 이해하고 넘어가면 됩니다. 임대조건은 동일주택형임에도 불구하고 입주자의 소득 수준에 따라 임대조건을 달리 적용하니까 같은 집이어도 소득에 따라서 보증금과 임대료가 각각 다르다. 옆집은 임대료가 5만원인데 나는 10만원 낼 수 있다. 이럴 수 있는 거예요. 또는 나는 5만원 냈는데 옆집은 10만원 낼 수 있다. 이럴 수 있는 거예요. 소득에 따라 임대조건이 다르니까 관리하기 엄청 힘들겠죠. 아무튼 우리가 관리하는 거 아니니까 소득이 참 중요하다. 거주기간 30년. 이게 엄청 장점이죠. 30년 동안 거주할 수 있습니다. 넉넉해요. 또 이건 단점이에요. 세대 구성원 수에 따른 공급, 세대 구성원 수에 따라 신청 가능 면적이 제한됩니다. 1인 가구는 36가지, 2인 가구는 46가지, 3인 가구는 56가지, 4인 가구도 다 56가지 신청할 수 있네요. 이렇게 제한이 돼 있어요. 36형이 어떻게 생겼냐? 이렇게 생겼습니다. 46형은 투룸, 이런 구조입니다. 56형은 3룸, 이렇게 생겼습니다. 방의 개수를 구분하면 돼요. 여기 방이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방이 3개니까 3인 가구부터 신청할 수 있고, 여기는 방이 2개죠. 하나, 둘. 방이 2개니까 2인 가구부터 신청할 수 있다. 독특합니다. 남양주 별내가 어딘지 볼게요. 여기 빨간색 되어 있는 곳 A1-1블럭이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공사 중이라고 나와 있는데 다음 달에 개통하는 별내 별가람역이 여기입니다. 여기서 여기는 7분 거리더라고요. 도보 7분. 위치 좋습니다. 역세권이죠. 초등학교 보이고 여기 요렇게 강이 흐르는데 삼화천이라고 하더라고요. 삼화천. 여기 밑에는 좀 잘렸는데 별내 체육공원이라고 엄청 큰 공원도 있고, 또 별가람 고등학교, 별가람 중학교도 있어요. 초중고 그냥 해결입니다. 별내 별가람 3월 예정이죠. 여기 역 처음 들어보신 분도 있겠지만 이 많은 상가들을 보면은 이미 상권이 자리 잡혀 있다. 파리바게트, 이디야, 올리브영, 다이소 이것저것 다 있습니다. 거리가 어떻게 되냐? 당고개역에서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이 29분이에요. 당고개역에서 한 정거장 더 가면 이제 별내 별가람역입니다. 별내 별가람역에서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까지는 한 33분 정도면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위치 괜찮죠? 33분. 모집 인원은 총 576호, 576호를 공급하는 남양주별내 A1-1블럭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즘 나온 아파트들은 다 그렇잖아요. 다 지하주차장이에요. 그러니까 안전하죠. 또 작은 도서관이랑 어린이집도 단지 내에 있다고 해요. 다만 단점, 입주가 내년 10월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당장 입주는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열심히 공사 중이더라고요.
집 구조는 5가지입니다. 18형, 26형, 36형, 46, 56형. 18형은 원룸이죠. 총 60호를 공급하고 냉장고, 에어컨 안 보이지만 에어컨도 있대요. 에어컨, 책상, 가스쿡탑 이런 게 빌트인으로 다 설치되어 있다고 해요. 옵션은 요 18형에만 있습니다. 이 임대 조건이 소득 구간별로 달라요. 상호전환을 하면 1구간은 이 금액, 6구간은 이 금액입니다. 1구간, 6구간, 1300에 6만원, 5000에 78,000원 금액 차이가 있죠. 26형도 원룸이에요. 여기는 총 212호 모집합니다. 여기는 신발장이 좀 팬트리 같이 되어 있죠. 창고 같은 신발장. 임대 조건 1구간은 이 금액, 6구간은 이 금액, 금액 차이가 이렇게 됩니다. 2400에 6만원, 괜찮죠? 7000에 11만원, 그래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36형 이렇게 생겼습니다. 1.5룸 구조. 여기는 153호 공급을 하고, 그러니까 청년도 이 크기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요거 신청 가능해요. 청년도. 현관문에서 이렇게 나눠주니까 방이 두 개인 것 같은 1.5룸입니다. 임대 조건은 소득 구간별로 마찬가지로 1구간은 이 금액, 6구간은 이 금액입니다. 3000에 8만원, 괜찮죠? 1구간이면. 9800에 15만원, 요건 조금 그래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여기는 46형, 46형은 투룸이죠. 확실하게 투룸. 80호로 공급해요. 46형부터는 중증장애인이 아니라면 2인 가구부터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발장 이렇게 생겼어요. 팬트리 같이. 임대 조건 마찬가지로 1구간은 이 금액이고요. 6구간은 이 금액입니다. 오, 이제 억 단위가 넘어가네요. 마지막으로 56형. 56형 방 3개, 하나, 둘, 셋. 욕실 2개. 56형은 70호 공급하고 방이 3개니까 3인 가구부터 신청할 수 있습니다. 요만큼이 다 발코니예요. 발코니가 엄청 크죠? 이걸 그냥 확장으로 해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동일하게 1구간 이 금액, 6구간은 이 금액입니다. 1구간이면 5천에 13만원 살 수 있어요. 3룸을. 좋아. 따지고 보면 얘랑 얘랑 보증금 갭이 1억 차이 나죠. 1억. 똑같은 집인데 내 소득이 1구간에 있다, 6구간에 있다. 이 소득 구간별 금액이 뭐길래 이렇게 큰 차이가 나는지 볼게요. 이 금액은 다 상호전환하는 금액이에요. 오, 이렇게 복잡해요. 오. 소득은 2022년도 중위소득 기준입니다. 임대주택은 언제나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이 기준이었는데, 이 통합공공임대주택 이 친구는 중위소득이 기준이에요. 특이하죠? 제 채널은 청년이 많으니까 청년계층을 기준으로 설명드려볼게요. 청년계층을 기준으로 요 금액일 때 330만 6,180원. 여기 170%까지 신청할 수 있어요. 행복주택 소득 기준이 358만 원이잖아요. 행복주택보다 조금 타이트하다. 어쨌거나 세전금액 기준이기 때문에 청년도 내 소득이 330만 원이다. 그러면 요게 가능한 거예요. 18형은 요 금액으로 살 수 있고 5천에 7만 8천 원, 26형은 7천에 11만 원, 36형은 9,800에 15만 원 이렇게 거주할 수 있습니다. 이 3,200에 8만 7천 원은 1구간일 때만 가능해요. 1구간. 근데 그럴 수 있잖아요. 대학생이거나 취업준비생이어가지고 소득이 없다. 그러면 그냥 이 금액입니다. 소득이 잡히지 않는 뭐 다른 일을 한다. 이 금액으로 지원할 수 있어요. 뭐 잠깐 그 기간에 일을 안 했다. 그럼 이 금액으로 살 수 있는 거예요. 참고로 청년계층은 만 18세 이상 39세 이하의 미혼만 지원 가능합니다. 그리고 꼭 청년계층이 아니어도 일반 공급으로 지원할 수 있어요. 일반 공급의 일반은 아무나 지원할 수 있거든요. 누가 신청할 수 있는지 볼게요. 누가 신청할 수 있나요? 입주 자격입니다. 공고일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 자산소득, 입주 자격 구분별 신청 자격을 충족한 자, 1세대 1주택, 세대원수에 따라 공급한다. 여기서 하고 싶은 말, 지역 제한이 없다. 공고일 현재 어디 살아야 된다, 그런 말 없죠? 지역 제한이 없어요. 현재 서울에 살고 있든 경기도에 살고 있든 제주도에 살고 있든 상관없이 남양주별내 A1-1블럭에 신청할 수 있어요. 이게 지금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죠. 이거 우리가 싫어하는 단어잖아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 가족들 다 포함되니까. 그런데 이 뒤를 잘 봐야 됩니다. 청년계층은 신청자 본인만 본다. 자산, 신청자 본인만 하나요? 검증한다. 플러스 예비신혼부부는 혼인으로 구성된 세대만 보겠다. 청년계층의 소득, 신청자 본인만 검증한다. 나와있죠? 그러니까 행복주택 장점이잖아요. 단독 세대주이거나 세대원일 경우에는 나만 보는 거, 이 장점이 이 통합공공임대주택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뭐 주택 소유도 동일합니다. 신청자 본인만 생각하면 돼요. 이 청년계층은 말 그대로 행복주택의 청년계층이에요. 나만 보면 됩니다. 입주 자격 보면 엄청 많아. 입주 자격이 이렇게나 많습니다. 20가지도 넘겠어요. 이게 또 우선 공급이라고 써있죠. 우선 공급만 이렇고 내려가면 일반 공급 요만큼 있고요. 주거약자형도 있어요. 그러니까 입주 자격이 엄청 많습니다. 아까 일반 공급의 일반은 다 신청할 수 있다고 했죠. 원룸을 신청하든 1.5룸, 2룸, 3룸 다 신청할 수 있습니다. 모든 면적에 지원할 수 있어요. 일반 공급의 일반은. 이 일반 공급은 배점도 없고요. 지역 제한 없이 그냥 100% 추첨입니다. 뭐 요게 좀 장점일 수 있죠. 100% 추첨 장점입니다. 다른 데는 그런 게 있잖아요. 거주기간이 얼마나 되고 나이가 얼마고 청약이 얼마고 그런 거 보는데 이 일반 공급에서는 그런 거 하나도 안 봅니다. 그냥 추첨이에요. 다 설명할 수 없으니까 대표적으로 가장 많이 뽑는 청년 많이 뽑죠. 신혼부부 많이 뽑고요. 고령자 많이 뽑아요. 그리고 일반은 아무나 지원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네 가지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표로 만들어 봤는데 이렇게 됩니다. 통합공공임대주택이란 유형이 여러 임대주택의 기준을 통합했기 때문에 이 조건, 뭐 총자산, 자동차 요 기준은 행복주택이랑 동일하고 우선공급과 뭐 소득으로 판단하는 기준들이 있어요. 그런 방식들은 행복주택도 물론 동일하지만 뭐 국민임대랑 재개발임대가 좀 섞여 있어요. 통합으로 나온 유형이라 좀 뭔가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 표에서 정해지지 않은 게 있는데 일반 공급에서 신혼부부 같은 경우 맞벌이를 하게 되면 소득 기준이 더 높아집니다. 또 세대 구성원이라고 적어놨지만 예비 신혼부부 경우에는 혼인으로 구성된 세대가 심사 대상이라는 점, 또 혼인 중이 아니면서 단독 세대주로 입주하려는 고령자, 세대 구성원이라고 적어놨지만 주택 소유에 대해서는 본인만 본다는 점, 그런 세부적인 예외사항이 있습니다. 일반에 해당하는 자격은 조건 아무것도 없다고 적어놨죠. 이 소득 기준에 해당하고 총자산 맞고 자동차 맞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다. 요 4개 조건만 맞으면 신청할 수 있는 거예요. 일반 공급은. 내가 몇 살이든 결혼을 했든 안 했든 어느 지역에 살든 관계없이 누구든지 지원할 수 있다. 일반 공급의 일반으로. 이 공고문하고 팸플릿은 카페에서 다운 받으실 수 있도록 이미 업로드 해놨어요. 그거 봐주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더 설명드리면 소득 기준이 두 가지잖아요. 일반 공급보다 우선 공급이 좀 더 타이트하다. 소득 기준이 더 낮죠. 요거 이외에도 장애인, 국가유공자, 다자녀 등 많은 입주 자격이 있으니까 공고문 참조 부탁드리고, 소득은 기준보다 낮을 경우 임대 조건이 더 저렴해진다. 그거까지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당첨자 선정 방법이에요. 일반 공급, 경쟁 시 추첨으로 입주자를 선정합니다. 배점 이런 거 없고요. 지역순위, 소득순위 이런 거 없고 100% 무작위 추첨입니다. 우선 공급만 배점이 있어요. 6가지 항목 15점 만점, 소득, 부양가족 수, 거주기간, 미성년 자녀 수, 청약통장. 감점에 해당하는 사람이 없겠죠. 통합공공임대주택이 처음 나왔는데 계약사실이 있는 사람이 있을 리가 없잖아요. 저를 넣어보면 11점입니다. 강동구에 거주하고 있으니까 요거 점수는 못 받고, 아영이랑 아린이가 있다. 자녀 2명, 또 아내도 있다. 3인 가구, 또 청약은 150번이 넘었고, 제가 육아휴직 중이라 소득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됩니다. 그래서 11점이 된다. 남양주에 거주하시는 분만 아니면은 그냥 제가 다 이길 수 있어요. 점수가 엄청 높죠? 전 당첨될 것 같아요. 당첨되니까 좋아해야 할지 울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소득이 없어서 점수가 이렇게 많은 거니까. 여러분, 조댓구알 아십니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이 시급합니다. 오, 여기 해당된다. 제가 여기 해당돼요. 그래요. <laughs> 아영이네 효과 아까 말씀드렸죠? 조댓구알을 하면은 당첨 확률이 올라간다 그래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특이사항, 우선공급은 목숨이 두 개다. 우선공급 신청자는 별도의 신청 없이 동일한 입주자격 구분별 주택형에 일반 공급 신청자로 자동 신청됩니다. 근데 더 좋은 게 뭐냐면 접수번호가 처음부터 두 개가 부여된대요. 우선공급으로 신청하면 우선공급 접수번호가 나오고 일반 공급 접수번호가 자동으로도 나온대요. 좋아요. 목숨이 두 개다. 우선공급에서 낙점하면 일반 공급 신청자랑 한 번 더 경쟁할 수 있다. 그런 장점입니다. 운이 좀 따라야 하긴 하겠지만 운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까지 남기시는 분은 없던 운도 생긴다. 아영이네 효과. <laughs> 두 번째, 예비입주자 중복 선정 불가. 다른 통합임대주택 공고에서 이미 예비입주자가 된 사람만 주의하시면 돼요. 근데 이미 예비입주자가 된 사람이 없겠죠. 다만 이게 문제가 되는 게, 제가 오늘 설명드릴 게 두 가지잖아요. 요 두 가지 둘 다 신청할 수 있어요, 중복으로. 그런데 남양주 별내가 하루 늦어요. 1월 27일, 1월 28일 공고거든요. 둘 다 신청해서 둘 다 당첨된다? 그럼 뭐 둘 중에 하나 선택하면 되는데 둘 다 예비이자가 됐다. 그러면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남양주 별내 자격만 남습니다. 얘가 최신이잖아요. 얘가 1월 28일 공고고 얘가 1월 27일이니까 이게 최신이죠.
그러니까 과천 자격이 없어집니다. 하나 당첨이고 하나 예비다. 그럼 둘 다 선택하면 됩니다. 뭐 확률이 엄청 낮아요. 둘 다 예비일 확률은. 또 이런 질문 많이 하시는데 국민임대, 행복주택, 뭐 장기전세, 전세임대, 청년매입임대주택 이런 다른 모든 유형의 임대주택 예비입주자가 통합관리되는 거냐? 그거 아니고요. 동일한 공급 유형, 그러니까 통합 한 개, 국민 한 개, 행복 한 개, 영구 한 개 이렇게만 가질 수 있는 거고 나머지는 상관없습니다. 동일 유형에서만 고민하기. 다른 유형은 괜찮아요. 몇 개 갖고 있어도. 그리고 공고일 기준이 아닐 수도 있다. 제가 모든 시점은 공고일 기준이라고 항상 안내를 하는데 공고문에 이런 문구가 있다면 공고일 기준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소득금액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을 기준으로 산정하는 것이 원칙이다. 그런데 조사에서 나오면 해당 산정 시점에 산정된 것으로 간주하겠다. 이게 뭐냐? 회사에서 늦게 신고할 수도 있고 LH에서 조사 의뢰를 뭐 빨리 하거나 늦게 해가지고 이런저런 이유로 공고일 이전 또는 이후 금액이 조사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게 1월 공고잖아요. 1월 28일 공고인데 1월달 기준으로 조사가 됐어야 하는데 뭐 12월 기준으로 조사가 될 수도 있고 2월 기준으로 조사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보통 소명을 어떻게 해주냐면 2월 기준으로 조사가 됐다. 1월 금액으로 소명 요구를 하면 요구가 받아져요. 처리가 됩니다. 그런데 해당 산정 시점에 산정된 것으로 간주하겠다. 이런 문구가 있으니까 다른 기준으로 조회가 되더라도 소명이 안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마지막으로 통합공공임대주택의 장단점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 최종 정리하고 끝. 먼저 장점. 지역 제한이 없다. 현재 어디 살든 관계없이 지원할 수 있습니다. 서울이든 경기도든 제주도든 관계없이 신청할 수 있다. 거주기간이 넉넉하다. 최대 거주기간이 30년이었죠. 청년으로 들어가도 30년이에요. 일반 공급으로 들어가도 30년. 추첨으로 당첨자를 결정한다. 이거 일반 공급 이야기인데 보통 뭐 소득순위, 지역순위, 배점 뭐 이런저런 조건이 엄청 많잖아요. 그런데 이 통합공공임대주택 일반 공급은 어떠한 조건 없이 100% 추첨으로 당첨자를 결정한다. 계층별로 경쟁한다. 요 세 가지 이야기예요. 청년, 신혼부부, 한부모가족, 고령자. 요 사람들이 우선 공급에서 떨어지면 어떻게 되나? 다 여기로 통합관리됩니다. 통합해서 추첨으로 당첨자를 결정해요. 그런데 여기는 일반 공급을 지금 네 가지로 나눠놨잖아요. 이 사람들은 여기, 청년은 청년끼리 한 번 더 경쟁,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은 요끼리 한 번 더 경쟁, 고령자는 고령자끼리 한 번 더 경쟁, 한 번 더 추첨이란 얘기죠. 고령자끼리 한 번 더 추첨, 청년끼리 한 번 더 추첨, 이렇게 구분되어 있다. 이게 장점이에요. 그래서 공급 물량의 20%가 확정적으로 청년에게 공급이 됩니다. 청년이 우선 공급으로 57호, 일반 공급은 54호, 111명은 그냥 청년 계층에서 다 합격하는 거예요. 총 공급 물량이 575호인데 20% 가까이 되는 물량을 청년에게 밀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자동으로 접수번호가 두 개가 나오는 공고는 이 공고가 처음 본 것 같아요. 통합공공임대주택 공고가 처음입니다. 목숨이 두 개인 이유가 뭐예요? 이런 질문 많이 하시는데 그냥 요거 한 큐에 해결되는 것 같아요. 접수번호를 두 개 준다. 또 주거약자용 주택으로 신청해도 희망하면 접수번호 두 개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단점, 입주 자격이 복잡하다. 공고문 17쪽에 보면 이 조그마한 글씨로 20쪽까지 여기까지 무려 4개 페이지가 입주 자격에 관한 설명입니다. 복잡하다. 소득 구간이 복잡하다. 아, 이 숫자 1구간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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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2구간 얼마 얼마 얼마, 이것만 해도 복잡한데 또 1인 가구는 여기에 20% 추가하잖아요. 신혼부부는 이거고 또 맞벌이면 이거고 아주 그냥 복잡해요, 엄청. 보통 다른 공고는 그냥 얼마 금액이 명시되어 있으니까 내가 신청할 수 있나 없나 이것만 고민하면 되는데, 지금 이 통합공공임대주택은 그거 플러스 내가 몇 구간에 해당하나까지 봐야 돼요. 한 번 더 생각해야 된다는 게 좀 단점이다. 이게 합리적일 수도 있죠. 얼마 버는지에 따라서 임대 조건이 나눠지는 게. 근데 복잡한 건 맞으니까 넣어봤어요. 동일한 18형인데 1구간일 때는 요 금액, 2구간일 때는 이 금액, 요 숫자들이 다 우리가 고려해야 할 임대 조건입니다. 너무 복잡하죠? 똑같은 집이 이렇게나 나뉘니까 그 말 많이 하잖아요. Simple is best. 심플해야 되는데 너무 복잡해. 숫자가 너무 많아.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접수는 언제부터 하냐? 접수는 2월 15일부터 합니다. 당첨자 발표는 6월 30일, 입주는 내년 10월입니다. 이게 또 단점이었죠. 우선 공급 먼저 접수 시작하고요. 일반 공급은 그 후에 시작합니다. 요거 날짜 헷갈리지 않으시도록 기억하셔야 돼요. 여기 신청해야 목숨이 두 개다. 필수 준비물은 공동인증서. 공동인증서를 미리 준비하셔야 되고, 접수는 LH 청약센터 사이트도 있고 앱도 있어요. 둘 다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인터넷 사용이 어려운 경우에는 현장 방문도 가능하대요. 현장 방문 접수도 할 수 있대요. 접수는 공짜! 당첨되면 30년 동안 집 걱정이 사라지는 통합공공임대주택 우리 모두 신청하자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공짜인 거 아시죠? 아영이네 효과 이것도 기억하셔야 돼요. 공고는 어디서 보나요? 주로 이렇게 다 저 돼 있어요. SH, LH, GH, 역세권 청년주택 공식 홈페이지 그런 거 다 넣어놨습니다. 업비트도 넣어 있어요. <laughs> 그렇습니다. 물려가지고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친구가 카톡을 보내줬어요. 크게 하면은 이 오미크론의 위력이 엄청나가지고 감염된 친구가 주변에 한 명도 없다 그러면 친구가 아예 없는 거래요. 저는 친구가 없나 봐요. 걸린 친구가 없네. 아무튼 이 이야기 왜 하냐. 오늘 이렇게 많이 5만 명 가까이 되죠. 이게 이 차트가 주식이나 코인이었으면 두 배 번 건데 이렇게, 이런 말 하면 안 되지. 이 얘기 왜 꺼내냐, 코로나 얘기 왜 꺼내냐. 이게 저희한테도 영향을 미쳤어요. 아영이가 검사를 받았습니다. 이 신속 항원 검사 이걸 받았어요. 저는 그 PCR이라고 하죠. 그 넣어주시는 거 거의 눈까지 넣어주시잖아요. 가구 중에 한 명이 꼭 받아야 되더라고요. 어린이집 보내려면. 이제 이렇게 많이 5만 명 가까이 이제 되니까 어린이집에도 걸린 애기들이 생긴 거예요. 아영이랑 같은 반은 아닌데 위층에 이제 누나 형들이 걸렸나 봐요. 그래서 검사를 받았어요. 저도 처음 해봐가지고 셀프잖아요. 내가 혼자 다 해가지고 이렇게 시약 짜고 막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어쨌거나 코를 해야 되니까, 코를 쑤셔야 되니까 한번 아영이를 쑤셨어요. 쑤셨어. 이렇게 하고 갔습니다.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눈물 자국이 있어요. 여기 눈물 자국이. 아니, 집에 와가지고 이날 아빠가 아프게 했다고 엄마한테 <laughs> 나도 기술이 없어서 그랬다. 나도 처음이었어. 어쨌거나 27개월짜리도 검사를 받았습니다. 가니까 제일 어리더라고요. 그런 일이 있었어요. 코로나 무섭다. 아린이가 말을 안 들어가지고 이제 엎드려 뻗쳐를 시켰어요.
아린이,
엎드려 뻗쳐!